정만호 후보는 저랑 청와대에 같이 근무했습니다. 제가 청와대에서 국정상황실장으로 있을 때는 정책상황비서관을 했습니다. 경제신문에 있으면서 경제를 잘 아는 사람입니다. 저하고 이광재하고 궁합이 잘 맞는 후보입니다. 저는 정만호 후보와 함께 이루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첫째는 접경지역에 있는 군인들을 지역 주민으로 해서 인구를 늘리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철원, 화천, 양구에 일 년에 수천억 원의 새로운 예산이 생깁니다. 인구도 늘어납니다. 두 번째로 하고 싶은 일이 있습니다. 춘천에 거대한 국가 호수 정원, 호수 정원을 지정해서 순천보다 아름다운 곳을 만들고 싶습니다. 춘천은 수많은 연인들이 찾는 곳입니다. 호수 주변에 꽃을 만발하게 심어서 사랑하는 연인들에게 야생화를 선물할 수 있는 아름다운 춘천을 만들 사람은 정만호 후보입니다. 이광재와 정만호는 국가 호수 정원을 지정해서 아름다운 춘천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정만호 후보는 경제부지사를 하면서 강원도 전역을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정만호 후보에게 도전을 할 기회를 주십시오. 새 인물을 선택해서 새로운 도전을 해서 새로운 운명을 개척해야 합니다. 철원, 화천, 양구에 군인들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확실한 계획이 수립될 때까지 병력이 빠져나가는 것이 중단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철원 육사단 부지에는 무엇을 유치하면 좋을지, 양구에 빠져나간 군부대에는 새로운 미래산업이 뭐가 될지, 무엇이 될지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정만호 후보에게 지지를 보내주십시오. 이광재와 정만호가 힘을 합쳐서 소외받는 강원도의 운명을 끝내겠습니다. 이광재와 정만호의 세트를 이번 총선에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정만호 후보가 이광재를 돕고 저 이광재가 정만호 후보를 돕겠습니다. 철원화천 양구, 춘천, 이곳이 다시 대한민국의 멋진 곳으로 수부도시로서 접경지역이 먼지 않은 미래 대한민국의 전 세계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곳이 되도록 만들도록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정만호 후보를 꼭 좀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만호 후보를 꼭 좀 도와주십시오. 고맙습니다.